아, 오늘 조금 일찍 약국에서 나가고 약국에서 출발해서 왕피천으로 갑니다. 집사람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한 십 분 일찍 나가고 있습니다. 다시 한 이십 분 됐는데요. 아, 지금 뭐 열심히, 어, 세 분이 사냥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. 저처럼 또 이제 일 마치고 오시는 분들도 꽤 계시죠. 아, 진짜로 차가 가벼, 가볍게 핸들이 잘 돌아갑니다. 그동안 뭐가 문제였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침에 공장 나갔다 오더니 차가 쌩쌩해졌어요. 아, 점심때 한 두 번 쳤나 세 번 쳤나 모르겠는데, 그리고 바로 철수했죠. 바로 철수했는데 이제 일을 거의 다 봤으니까 느긋하게, 뭐 느긋한 것도 아닙니다. 뭐 잘 좀 빠릿빠릿하게 투망을 쳐야 될 텐데, 아, 요즘 뭐 동기부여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. 부모님 한 끼 식사 할 수, 횟밥 먹을 수 있는 뭐 그 정도만 잡으면 됩니다. 저는 뭐 회 뜨기 싫어 가지고 뭐 뜰 일 없고 뭐 귀찮아서 안 합니다. 그냥 사 먹고 말지.
자, 마음 같으면 막 날아, 날아가고 싶은데 달려서 가야 되죠. 바퀴를 지면에 대고 달려서 가야 됩니다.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해요. 내일 토요일인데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되어 있습니다. 요즘 일기예보가 잘 맞아 들어갑니다. 차라리 점심때 미역이나 주울 걸 그랬어요. 그 시간이면은 뭐 한 바퀴스는 주었을 건데요. 자, 다 와갑니다. 한 팀, 두 팀, 세 팀, 네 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, 열여섯 팀이 와 있는 것 같아요. 현재 해변 캠핑장에는 열여섯 팀이 와 있습니다. 이 차는 집, 지프인데, 어이구, 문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지? 자, 자, 내려서 확인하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네 분이 와 계시네. 다 저기 위, 네 분, 다섯 분. 아, 티는 여전히 좀 있어요. 티는 좀 있고. 자, 저도 바로 출전하겠습니다. 아, 뭐 철수합니다. 고기가 눈에 안 보여요. 더 이상 안 보여가지고 지금 한 일곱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안 보입니다. 아, 더 이상 안 보이기 때문에 철수하려고 합니다. 어, 숭어 두 마리 잡았어요. 두 마리 잡고 철수하겠습니다.